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에서 서울 강서구 금연거리입니다. 이곳에서 담배를 피게 되면 국민건강증진법 제34조 의거 흡연시 과태료 10만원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근데 얼마나 많은 쓰레기가 있는지 10만원씩 한번 부과를 해보겠습니다. 한 개 10만원, 네, 20만원, 30만원, 3개, 4개, 5, 6, 7개, 8개, 9개. 분명 10만원이 벌금입니다. 그 다음에 10개, 12개, 뭐 그냥 계속 돈 버네요. 120만원. 네, 13개. 자, 13개. 쓰레기는 예술이다 라고 표현하기에 딱 맞는 아주 명품 사진이 나왔습니다. 쓰레기는 예술이다. 쓰레기는 돈이다. 쓰레기는 보물이다. 자, 130만원 벌었어요. 14개요. 140만원. 얘는 100만원짜리죠. 일반 쓰레기니까. 140만원, 150만원, 160만원, 170만원, 180만원. 자, 봅시다. 오늘 돈 많이 버네요. 190만원. 볼게요. 200만원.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200만원, 210만원, 230, 40, 50, 60, 70, 280, 28, 29개, 30개, 자, 31개, 31개. 돈 벌기 쉬워요. 32개, 33, 34개, 35개. 예, 이곳은 10만원이죠. 10만원. 분명히 10만원에서 36개, 37, 39, 41, 42, 43, 44, 46, 47, 48, 49, 49개요. 여긴 또 통째로 버렸어요. 예, 52, 53, 54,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완벽한 증거죠. 사진은 완벽한 증거입니다. 63, 64, 65, 66. 예, 재밌어요. 67, 68, 69 보겠습니다. 69. 네, 계속 100만원 붙어 있습니다. 금연명 맞지요? 자, 금연거리에요. 강서구에서 10만원을 부과한다 했습니다. 국민건강증진법 제34조 의거 흡연 시 10만원. 네, 70, 72, 73, 74, 75, 76. 네, 그리고 이 나무가 다 죽어요. 결국은 이 쓰레기로 이 나무는 다 죽습니다. 나무가 죽는 건 별도의 또 벌금을 내야죠. 예, 80, 90개, 100개, 110, 120, 130, 140, 150개. 예, 라이터. 이거는 뭐 100만원 내야 되죠. 라이터는. 라이터는 100만원. 200개. 예, 뭐 여기는 보물이 쏟아졌어요. 쏟아졌어. 쏟아졌어요. 여기는 쏟아져요. 예, 아주 통째로 버렸네. 통째로. 예, 통째로. 300개. 이 나무들이 다 죽고 있어요. 300개. 저 안에 보이죠? 예, 요구르트 병도 있고요. 자, 300개. 자, 300개. 301, 302, 라이터. 303, 304, 305, 306, 307, 300, 예, 400개. 이쪽 보세요. 저 안에, 나무 속에, 이 숲속 안에 보세요. 400개. 예, 쭉 대강 훑어봐도 500개. 500개. 자, 쭉 보세요. 저기 보세요. 뭉탱이도 있죠? 예, 600개. 아, 600개에다가 또 하나 10만원 또 벌었어요. 이거는 누가 이어폰도 버렸네요. 이어폰도. 예, 600개. 현재 스코어 600개. 예. 하나, 둘, 살아있는 담배꽁초. 요거는 아주 세죠. 요건 1억짜리입니다. 1억짜리. 600개. 쭉 훑어보겠습니다. 엄청난 쓰레기들이, 담배꽁초가 이렇게 줄비하게 있거든요. 자, 현재 스코어 600개. 6천만 원이에요. 예. 엄청 많죠? 예, 쭉 훑어보겠습니다. 훑겠습니다. 융단 폭격을 하고 있어요. 융단 폭격을. 쭉 봐서 700개. 700개. 자, 보이죠? 쭉 보겠습니다. 뭐 엄청나요. 엄청나. 예. 자, 보세요. 이 나무들 다 죽고 있어요. 이 나무들 다 죽고 있습니다. 이 나무 죽이고 산을 산불이 나게 하는 거는 별도의 죄예요. 자, 이렇게 플라스틱 마구 버리죠? 예. 우리 아이들이 왜 기형아가 나오는지 감 잡겠죠? 감 잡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700개, 예, 700개. 예, 손이 부족해요. 예, 이 나무가 이걸 먹는데 어떻게 살겠습니까? 700개.
아, 이렇게 보세요. No smoking이라고 저렇게 안내를 하는데도요. 쭉 대강 보니 800개, 800개. 자, 보세요. 두 개. 또 카운트 합니다. 카운트. 802개. 쭉 보겠습니다. 802개, 802개. 자, 보겠습니다. 10만원 범위 내에서, 예, 여기는 뭐, 개벽다구입니까? 예, 개벽다구예요. 예. 아, 804개, 5개. 이건 여자가 핀 게 확실하네요. 예, 이게 또 쓰레기 또 버렸어. 예, 10개, 810개예요. 820개. 자, 이건 분명 금연거리입니다. 여기 과태료 10만원 부과했어요. 자, 보세요. 예, 나무에다 분명 버리고 있죠? 이거 다 합치면 대강 보니까 830개. 자, 이렇게 보세요. 이 안에 또 대강 있죠? 850개. 자, 금연거리입니다. 예, 870개. 이 나무 안에 뭐 어마어마하게 쓰레기 많습니다. 보십시오. 이게 지금 엄청 많죠? 예, 870개. 자, 봅시다. 여기는 분명 금연거리입니다. 금연거리. 쭉 보겠습니다. 뭐 엄청난 쓰레기들. 얘는 10만원이 아니라 100만원짜리죠. 100만원짜리. 예. 830, 850. 쭉 보겠습니다. 금연 쓰레기 금지라고 분명 써 있는데도 이렇게 마구 마구 버립니다. 마구 마구 버려요. 자, 보겠습니다. 이 나무 위에도 막 버리죠? 나무 위에도 버리고요. 이렇게 나무 위에도 버립니다. 지금 바로 짓지 않으면 이제 산불이 나는 거죠. 산불이. 자, 쓰레기 뭐 막 버립니다. 예, 현재 스코어 840개, 850개가 됐어요. 자, 쭉 보겠습니다. 아, 오늘 1000개, 1000개가 목표입니다. 예, 쭉 봅시다. 850, 870, 예, 880, 900, 920개. 쭉 보이죠? 융단폭격. 핵쓰레기 융단폭격. 이건 산업쓰레기 또 그래서 산업쓰레기. 요 위에다가 뭘 버렸습니까? 전기, 전선을 갖다 다 버렸어요. 전선. 이건 주워야 되겠죠? 자, 나무가 다 죽고 있습니다. 자, 나무가 다 죽고 있어요. 엄청나죠? 예, 900개.
910개. 보이십니까? 920개. 자, 보입니다. 930개. 쭉 보입니다. 자, 940개, 50개, 960개, 970개. 자, 보이나요? 숲속으로만 들어가면 이렇게 개판입니다. 예, 백합니다. 주워야지 뭐. 970개, 980개. 예, 버젓이 스타벅스가 버리고 있어요. 990개. 저 안에 보입니까? 예, 1000개, 예, 1010개, 1030개, 1040개, 1050개. 이 숲속 안에 보시면 숲속 안이 다 보여요. 1050개, 1200개, 1300, 1400, 1500개. 예, 완전한 여기는 핵폭탄 지역이네요. 소주병까지. 소주병까지. 예, 이미 불이 났습니다. 자, 불이 났어요. 불이 하는데도 이 위에다가 버젓이 버려서 기형아 탄생을 축하합니다. 기형아 탄생을. 이 기후 악마들이죠. 자, 기후 악마들. 우리가 기형아가 출산하게끔 도와주는 이 기후 악마들. 예, 1100개, 1200개, 1300개. 자, 1300개 보이시나요? 1400개, 1500개, 1600개. 자, 보입니까? 1700개. 아주 여기는 통째로 이렇게 버렸어요. 여기다. 통째로. 예, 통째로 이렇게 버렸습니다. 예. 자, 보이시나요? 1700개, 1800개, 1900개. 예, 드디어 2000개 돌파. 2000개 돌파. 다 죽고 있습니다. 새카맣습니다. 이 나무가 다 죽고 있죠. 자, 쓰레기 한 개당 10만원 외에 이 나무를 죽이고, 또 이 나무가 죽어서 산이 죽고, 산이 죽고 자연이 죽는 개는 별도로 하고요. 지금 여기 새부치도 보냈습니다. 새부치. 저 새가 보입니까? 새부치. 2000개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산불. 자, 하와이 산불 나겠죠? 산불이 나는 거는 별개의 책임입니다. 사실상 여기 쓰레기 주운 버린 사람 모든 사람들은요, 사형입니다. 사형. 사형. 사형입니다. 자, 2000개, 2200개, 2200개, 예. 2300개, 2300개. 이 나무가 숨을 쉴 수 있겠습니까? 자, 이 나무를 살리기 위해서 이 숨구멍을 만들어놨는데 여기다 쓰레기 이렇게 버리니 이 나무가 살겠어요? 이 라이터가 다 있는데 살겠어요? 이 쓰레기 이렇게 버리는데 이 나무가 살겠습니까? 네.
2400개, 2500개, 2600개, 2700개. 예, 여기 음식물 쓰레기도 버렸죠? 2800개. 쓰레기 나무에다 마구 버리죠? 마구 버려요. 막. 3000개, 3000개. 서민 제일금고도 여기다 갖다 버렸죠. 금고를 여기다 버려버렸죠. 3100개, 3200개, 3300개, 4000개, 4000개. 보이시나요? 어마무지한 저 쓰레기를 보세요. 4000개. 페트병. 예, 페트병도 이렇게 버렸어요. 예. 예. 저 안에 보십시오. 4200개, 4300개, 예, 5000개, 5200개. 보이시나요? 엄청나죠? 이 나무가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긴 금연거리입니다. 6000개. 예. 자, 드디어 또 뭉탱이. 이 나무의 숨구녕에다 또 쓰레기를 버렸어요. 그러니 이 나무가 살겠어요? 결국은 서서히 죽을 수밖에 없죠. 자, 6200개, 6400개, 6500개. 진짜 너무합니다. 이 배수로에 또 얼마나 많이 들어갔겠습니까? 네. 6500개. 보십시오. 이렇게 이 봉지에 갖다 놨으면 이 봉지에다 버리면 얼마나 좋습니까? 강서구청에서 이렇게 봉지까지 놨고요. 제발 금연구역이니까 이곳에 버리지 말라고 애원을 하고 있습니다. 애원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뭐 막무가내로 막 버리고 있습니다. 막무가내. 예, 분명 금연구역인데 이렇게 버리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냥 7,000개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7,000개. 7,000개. 1,000개면 얼마죠? 한 개면 10만원이죠? 10개면 10만원이 100만원이죠? 100개면 얼마요? 1,000만원이죠? 1,000개면 얼마요? 1억이죠? 자, 지금 7,000개로 마감했으면 7억 벌금형에 처합니다. 7억. 7억 벌금형입니다. 7억 벌금형. 자, 7억 벌금형입니다. 지금 방금 티디맨이 이곳에서 30분 정도 할애해서 쓰레기를 주웠는데요. 7,000개.
7억 벌금형입니다. 그리고 이런 쓰레기로 인해서 이제 불이 나면 어떻게 되죠? 이곳에 산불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산불이 나면. 지금 이 나무가 다 죽고 이 동네에 이분들이 다 죽었다면 이 버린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 보세요. 마구마구 이 버린 사람들. 예, 사형이죠. 그리고 미안하지만 살아서 어떻게 빠져나갔다면 그냥 지옥을 가야죠. 뭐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살아서 빠져나갔는데 그냥 이게 넘어갈 수가 있을까요? 네, 아니죠. 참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저 많은 쓰레기들이 이 나무가 다 죽고 우리가 결국 이 산불이 나서 이 살아있는 담배꽁초 산불이 나는데 7억 벌금형이 아무것도 아니죠. 불법 전단지 하나만 버려도 5만 원이란 과태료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버렸다면 그 대가는 7억 플러스 오늘 사형까지도 구형할 수 있는, 무기징역까지도 구형할 수 있는, 감히 신의 처단이 있다면 이렇게 산불이 나서 이렇게 기형아까지 낳게 만들었다면 이건 기후강도요, 기후깡패요, 기후강간범이며 기후악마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결국은 기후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이렇게 버리는 사람들을 방관 방조하는 것도 필라델피아에 우리가 기후 좀비들이 우글거리는 거와 뭐가 틀립니까? 기후 좀비들이 지금 우글우글거리고 있죠. 이 기후 좀비들 정말 무서운 악마의 거리, 쓰레기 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기후 좀비의 거리, 이곳은 기후 좀비의 거리, 기후 악마의 거리가 바로 이 지역의 거리입니다. 오늘 30분 만에 1억이 아니고요, 7억 벌금형에 무기징역에 사형까지 언도합니다. 기후 암행어사, TD 암행어사가 불시 방문한 결과가 이 정도입니다. 이곳은 기후 좀비의 거리였습니다.